게시글 입력 화면에서 본문 내 첨부 기능을 활용하여 원하는 위치에 다른 게시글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. 게시글 작성 화면에 원하는 위치에서 마우스 우클릭한 뒤 첨부 항목에 게시글을 클릭합니다. 불러올 게시판과 게시글을 선택한 뒤 적용하고 저장해줍니다. 이후 다시 해당 게시글을 조회해보면 다음과 같이 게시글 링크를 클릭하여 새 창으로 열람할 수 있습니다. 만약 게시글을 첨부할 때 톱니바퀴 아이콘을 눌러 표시 형태를 펼치기로 설정한 경우 첨부한 게시글이 새 창으로 열리지 않고 본문에 바로 표시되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